안녕하세요, 라니입니다. 오늘은 아이에프비비 프로 Nathan Epler가 알려주는 bulk up을 위한 최고의 하체 운동 여섯 가지와 그가 사용하는 팁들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은 standing calf raise로 시작해준다고 합니다. 생각보다 많은 프로 선수들이 비복근 발달을 위해서 메인 하체 운동 전에 종아리 운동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 초 이완에 적용하여 최대한 컨트롤된 상태로 진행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두 번째 종목은 lying leg curl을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오늘은 대퇴 사두를 메인으로 틀어줄 예정이기 때문에 종아리와 대퇴 이두와 같은 보조 부위들을 선행해준다고 하네요. 빠른 수축과 느린 이완의 템포를 사용하여 최대한 대퇴 이두를 컨트롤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두 번의 메인 고중량 세트를 진행해준 뒤 중량을 낮춰 백업 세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해당 동작을 진행할 때 보시는 것처럼 가슴을 패드에 기댄 상태로 진행하기보다는 상체를 팔로 고정시켜준 상태로 고관절이 동일한 위치에 고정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반동의 사용을 최소화하면서 대퇴 이두의 자극을 극대화시켜주는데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합니다. 세 번째 종목은 레그 익스텐션이라고 합니다. 해변가의 모래 마냥 굉장히 뽀얀 속살을 보여주고 있죠. 레그 컬과 동일한 세트법을 사용하여 두세 번의 웜업 세트 이후 약 두 번의 고중량 세트 그리고 백업 세트로 마무리해준다고 합니다. 특히 지금과 같은 겨울에 비시즌을 보낼 경우에는 날씨가 춥기 때문에 그만큼 체온을 올려주기 위해서 웜업 세트를 충분히 가져가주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시번과 이안이 자주 사용하는 방식으로 메인 고중량 세트는 클러스터 세트를 활용해준다고 합니다. 클러스터 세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예를 들어 십 회 반복 가능한 중량을 사용하여 사 회 반복 후 십 초 이내의 짧은 쉬는 시간을 쉬지 않고 총 세네 번 정도를 반복하여 같은 중량으로 원래 들 수 있는 반복 횟수보다 더 많은 반복 횟수를 가져가는 세트법입니다. 안 해보신 분들은 꼭 한번 따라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 종목은 V 스쿼트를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V stance를 사용하여 reverse V 스쿼트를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네이슨의 경우 하체 운동 진행 시 메인 고중량 복합관절 종목들을 들어가기 전에 항상 leg extension과 leg curl을 사용하여 선피로를 준 상태로 진행해주는 것을 선호하는데, 이렇게 해서 무릎 관절 주변의 근육을 데워주고 무릎 관절의 관절액 점도를 높여줌으로써 무릎 부상과 이질감을 예방해줄 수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방식을 사용하기 시작한 이후로 이전에 있었던 무릎 문제가 많이 개선되었다고 하네요. 다섯 번째 종목은 레그 프레스라고 합니다. 역시 굉장히 일정한 템포를 사용하여 수축과 이완을 반복해주는 것을 볼 수 있죠. 많은 초보자들이 해당 동작 진행 시 무릎 관절을 완전히 다 펴버리는 락아웃을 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 무릎 아작납니다. 해당 동작 진행 시 대퇴 사두에 좀 더 집중해주기 위해서 발판의 하단부에 발바닥을 고정한 상태로 느린 템포를 사용하여 진행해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마무리는 adductor machine을 사용하여 허벅지 안쪽 inner thigh를 잡아준다고 합니다. 이미 충분히 지친 상태이기 때문에 세 세트 정도만 진행해준다고 하네요. 수축 구간에서의 포즈를 활용하여 이십 회 반복을 고반복으로 진행해준다고 합니다. 해당 동작의 경우 실제로 고중량을 사용하기 좋은 종목이긴 하지만 지나친 고중량을 사용한다고 해서 엄청난 근비대 효과를 보기는 어려운 부위이기 때문에 자극 위주로 고반복을 진행하는 것이 부상의 예방과 운동의 효율성 측면에서 더 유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하체 운동을 마무리해준다고 하네요. 이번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혹시 더 많은 선수들의 영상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에 HOSSTILE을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뜨끈하세요.